안녕하세요, 홍시님들. 네, 오늘은요, 지난주에 보여드렸던 백화점 쿠션 시리즈에 이어서 가성비 좋은 아이들로 이모가 가지고 왔어요. 가성비가 좋은 쿠션 중에서도요, 홍이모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키워드는요, 마스크 속에서도 예쁘게 무너지고 그래서 수정 화장이 용이해야 되고요, 쿠션이지만 얇고 좀 더 자연스러운 예쁜 피부로 만들 수 있어야 되고요. 세 번째는 당연히 밀착력이 좋아야 되겠죠. 요 세 키워드를 만족시켜주면서도요, 가격도 착해서 손이 더욱더욱 가게 되는 홍이모가 픽한 가성비 좋은 쿠션들 지금부터 한번 따라와 보세요. 첫 번째 쿠션은요, 반트 삼십육 점 오의 에어 터치 씨씨 쿠션이에요. 씨씨 크림 같은 그런 쿠션이죠. 씨씨 크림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의 파운데이션보다 약간 톤업 기능이 살짝 되면서 좀 더 가벼운 그런 개념이잖아요. 이 쿠션 역시 보통들 쿠션보다는 조금 그런 개념의 그런 쿠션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제가 열어보니까 이거 보세요 한번. 요 어플리케이터 굉장히 특이한데 라텍스 에어퍼프예요. 그래서 여기가 반질반질한 요런 표면으로 되어 있고 쿠션 요 안에 여기랑 이렇게 착 달라붙어요. 그래서 약간 잃어버릴 일 없이 이렇게 요런 식으로 굉장히 독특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컬러는 두 가지 있어요. 이십일 호, 이십삼 호가 있고 저는 이십일 호 라이트 베이지를 가지고 와봤어요. 바르면서 한번 같이 볼게요. 요 쿠션 같은 경우는 처음에 딱 바르면은 어? 어, 가볍다, 얇다 이런 느낌을 딱 받을 수가 있어요. 발랐을 때 이렇게 보시면요, 시스루 되면서 그냥 투명한 내 피부처럼 이렇게 보이는 게 굉장히 저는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바를 때는 촉촉해요. 마무리감은 보송하게 이렇게 돼서 좀 가볍게 내 피부를 좀 투명하게 맑게 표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좋고, 건조한 피부 타입을 가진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라텍스 쓴 거 스펀지 한번 보세요. 보통 왜 우리가 쿠션 퍼프에 이렇게 제형을 묻혀서 쓰는 거랑은 굉장히 다르죠. 쿠션 제형이요, 스펀지 안으로 안 들어가고 요 그 맨들맨들한 요 표면이 그냥 피부 안에다가 탁 밀착을 시켜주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두 번째 더블 웨어를 이걸 해볼게요. 커버력은 조금 떨어지는 편이고요. 대신 한 겹, 두 겹 바르는 대로 약간씩 커버력은 조금 상승하는 정도예요. 마스크의 묻어남 정도는요, 그냥 보통 정도예요. 속당김도 꽤 괜찮았던 제품이에요. 왜냐면은 씨씨 크림을 약간 쿠션 형태로 만들어서 그런지 가벼운 그 느낌과 함께 속당김은 그래도 꽤 괜찮았고요. 나중에 무너짐 정도는요, 약간 날아가는 게 살짝 있고 그래도 수정 화장 정리하기에 굉장히 용이할 정도로 예쁘게 무너져 있었어요. 요 피부에 요런 자연스러운 요런 내추럴 광 있죠? 요게 굉장히 예뻤던 그런 제품이어서 아, 얇게 나는 피부 표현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요 제품 써보시면 괜찮을 거예요.
두 번째 제품은요, 문샷이에요. 문샷은 쿠션으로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쿠션 라인이 세 가지가 있어요. 마이크로 세팅 핏 쿠션이라 그래서 세팅력 있죠. 그럼 픽싱력, 밀착과 픽싱에 그런 데에 중점을 둔 그런 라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그냥 물방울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퍼프가 되어 있어요. 한번 같이 발라볼게요. 되게 착붙 느낌이에요. 그러면서도 얇다? 어, 입자, 오, 곱다 이런 느낌이 딱 들어요. 텍스처 자체가 매트예요. 파우더를 피부에 착착 붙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피부 한번 텍스처 보세요. 상당히 매트한 느낌이에요. 그러면서도 바를 때는 희한하게 매트 매트하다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런 피부 텍스처 같은 경우는 모공이 조금 넓으신 분들 있죠. 아니면은 뭐 주름이라든가 요철 같은 게 조금 있으신 분들이 파우더 없이 요거 하나로만 피부를 매끈하게 표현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거예요. 이렇게 더블 웨어 하면은 커버력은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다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는 이렇게 추천하고 싶어요. 레인지가 얇게 하면은 굉장히 얇을 수 있고 약간 두껍게 가면은 충분히 두꺼워지는 이런 쿠션 같은 경우는 너무 한 번에 많은 양보다는요, 최대한 얇게 어플리케이터에 머금게 한 다음에 피부에 한번 얇게 깔아주셔서 피부톤을 한번 살짝 깨끗하게 교정해준다 그런 느낌으로 쓰시고, 필요한 부분에 잡티 부분 있죠. 그런 결점 커버 같은 데만 더블 웨어를 해서 최대한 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보송하다 보니까 마스크에는 훨씬 조금 덜 묻어나는 게 있었고, 그리고 두 시간 후에 무너짐 정도도 꽤 괜찮았어요. 약간 나중에 속당김은 조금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있으니까 그런 건 감안을 하시고요. 지금 피부의 결하고 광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쪽은 반트죠. 굉장히 고운 그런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촉촉광이 있고, 이쪽 보세요. 보송하죠. 화장한 다음에 파우더 처리 그냥 가볍게 한 것 같은 그런 자연광이에요. 요즘 요 정도의 그 피부 텍스처에 굉장히 많이 끌리더라고요. 요 피부 텍스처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그래서 이 문샷 쿠션은요, 코로나 마스크 이후에 나온 그 제형들의 트렌드에 굉장히 부합되는 그런 텍스처예요. 약간 파우더 없이 보송하게 내 피부를 표현할 거야 그런 분들은 한번 check it out 해보세요. 네, 이번 쿠션은요, 루나의 프로 커버 풀 쿠션이에요. 루나 쿠션 역시 코로나 이후에 쿠션의 바뀐 텍스처 중에서 파우더리하면서도 밀착감이 굉장히 높은 그 트렌드에 딱 부합이 되는 그런 텍스처예요. 컬러는 이십일 호, 이십삼 호가 있고 저는 이십삼 호를 오늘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딱 열어서 보시면은 여기에 메쉬로 되어 있어서 촉촉한 감을 유지시키기 굉장히 좋고, 옆에는 또 오돌토돌 요 판 아시죠? 그래서 양 조절하기에 좋지요. 루나는 근데 항상 평균 이상으로 제품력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장 조사 갔다가도 항상 루나 제품은 꼭 제가 보곤 하거든요. 아, 얇다. 그리고 곱다. <laughs> 진짜 우리나라 쿠션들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딱 발라보시면은 파우더를 쫀쫀하게 해가지고 여기다 그냥 파우더를 턱 턱 턱 얹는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보송해요. 실제로 이 피부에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는 보송해서 그냥 내추럴한 광이지 물광스러운 그런 느낌은 아닌 거예요. 그리고 한번 제가 두 번 발라볼게요. 여기 두 번 바른 데는요, 커버력이 상당히 좋아요. 충분히 커버가 되는, 그래서 커버력도 상당히 우수하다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보송한 느낌의 착붙의 파우더리한 이런 느낌이다 보니까 지성분들이 쓰시면 좋고, 모공이 조금 넓으신 분들 있죠. 그래서 피부가 고르지 않은 분들이 이런 거를 그 모공 안에다가 쏙쏙쏙쏙 쿠션 입자를 딱 집어넣으면 피부가 좀 매끈해 보이겠죠. 이게 이런 제형이다 보니까 마스크에는 조금 덜 묻어나는데 이렇게 심하게 딱 찍혀서 이렇게 나올 때는 드득하고 약간 뜯기는 그런 느낌은 살짝 있어요. 그건 세미매트 제형의 쿠션들이 가지는 특성이긴 해요. 두세 시간 정도의 속당김은 조금 이제 오기 시작긴 해요. 그런 것도 감안하시고요. 나중에 화장 무너지는 거 있죠? 그거는 뭉침 없이 어디로 애들이 이렇게 많이 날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적당히 날아가고 적당히 남아서 무너짐도 꽤 괜찮았어요. 네, 지금 아까 발랐던 문샷 있죠? 요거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같은 파우더리한 그런 착붙 쿠션이에요. 그런데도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 문샷 같은 경우는 훨씬 더 파우더리하고 보송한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리고 루나는요, 자연광, 내추럴광이 살아있죠. 선호도에 따라서 이렇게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요 에이에이치씨예요. 딱 보고서 음, 케이스 예쁘다 그랬어요. 안에는 약간 이렇게 파란식으로 이렇게 퍼프가 되어 있는데 저는 그냥 예뻤어요. 이 안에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은 이렇게 마크가 되어 있고, 이 쿠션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에이에이치씨가 왜 아이크림으로 대박 났었잖아요. 근데 그 아이크림에 있는 성분이 있죠. 예를 들어 탄력에 관계된 그런 성분이 있는데 그런 성분을 이 쿠션 안에 넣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테스트를 일단 시작해 봤는데 써봤는데 역시 괜찮더라고요. 한번 발라보면서 얘기해 드릴게요. 딱 바르면 촉촉해. 입자가 굉장히 곱고 촉촉하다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미 되게 피부 매끈해 보이죠. 쫀득쫀득하게 이렇게 피부에 탁 붙는 느낌이 있어서 그걸 보고 두께감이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래서 가질 수 있는 그 커버력 있죠. 커버력이 상당히 좋아요. 피부를 조금 빠른 시간 안에 커버하면서 촉촉하면서 빨리 이렇게 반짝 보이고 싶어 그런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잡티 있는데 제가 더블 웨어 했거든요. 거의 완벽하게 가려져요. 이 쿠션 같은 경우는 저는 약간 나이대 있는 분 있죠. 그런 분들이 쓰시면 좋고, 아, 나 너무 건성이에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마스크 위에라도 이렇게 피부 한 번만 정리해줘도 되게 깨끗하고 고와 보일 거예요. 어머, 나 지금 너무 도자기 같지 않아요? 그래서 보시기에는 촉촉한데 또 시간이 지나면은 그래도 약간 보송해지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그런 쿠션이에요. 나 촉촉해 보이고 싶어 그러신 분들은 이 제형을 한번 선택해서 이렇게 깔끔스럽게 써보시는 것도 좋죠. 이쪽은 루나고 이쪽은 에이에이치씨거든요. 근데 컬러 차이는 조금 있어요. 얘가 조금 어두워서 좀 불리하기는 한데 이렇게 봤을 때 내추럴한 글로우고요. 이쪽은 좀 더 더 물광스러운 글로우죠. 하지만 신기하게도 실제로 자연광에서 봤을 때는 피부가 그래도 둘 다 거의 보송한 정도예요.
마스크에는 묻어남은 다른 것보다는 조금 있어요. 근데 세럼 쿠션 같은 그런 정도로 묻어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 보통 정도라고 할 수 있고, 나중에 무너짐 정도도요. 유분기가 살짝 올라오면서요. 쿠션의 입자들이 약간 몽글몽글 몽글몽글 얘들이 조금 모여요. 스며나온 그 유분기와 함께 깨끗하게 정리하면은 감쪽같이 반짝반짝해질 정도로 그렇게 쉽게 수정 화장이 되는 그런 쿠션이에요. 네, 이번에는요. 한스킨의 올데이 사틴 쿠션이에요. 하루 종일 사틴 같은 그런 광을 갖는다 그런 쿠션인데 컬러는 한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포슬린, 두 번째 아이보리, 세 번째 베이지. 이모는 한번 베이지를 가지고 와봤어요. 자, 한번 열어서 보면은 퍼프 한번 보시면 퍼프가 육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세밀하게 이렇게 쿠션으로 피부 표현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 제형 필름을 딱 뜯어서 보시면은 수분감이 이렇게 꽉 차 있는 그런 제형이에요. 굉장히 얇고 다른 쿠션에 비해서 수분감 있죠. 약간 물스러운 그런 광이 도는 그런 쿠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피부 표현이 굉장히 얇아 보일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이런 수분감이 넘치는 텍스처인데도 이렇게 피부에 딱 발랐을 때 착붙의 느낌이에요. 촉촉해 보이죠. 그래서 아마 피부 표면에 매끈하지가 않고 오돌토돌 오돌토돌 그런 거 많으신 분들 있죠. 이 쿠션을 쓰시면은 그래도 좀 피부가 조금 고와 보인다? 촉촉하고 수분감이 조금 차올라 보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제가 더블 웨어를 해볼게요. 커버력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바른 직후에 보시면은 물광스러운 그런 느낌은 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수분감은 조금 날아가고 실제 표면은 보송한 방향으로 가긴 해요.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맥 쿠션이 가진 그 특징 있죠. 처음에 발랐을 때는 굉장히 촉촉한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래도 내추럴 글로우 정도로 이렇게 차분하게 가라앉는 그런 텍스처의 특징을 비슷하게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이 한스킨 쿠션이 마음에 들었던 게 주의해야 될 성분이 있죠. 그게 없어서 순한 쿠션이래요. 피부가 조금 예민하시고 민감하신 분들이 쓰기에도 굉장히 적합할 것 같고, 같은 일 호, 이 호, 삼 호여도요 컬러가 예쁘게 나온 편이어서 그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네, 마지막은요 노머시. 홍시님이라면 다들 아시죠? 음, 내가 만든 거 또 가지고 와? 막 약간 고민하다가 가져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잘 만들었더라고요. <laughs> 컬러는 두 가지가 있어요. 약간 이십일 호하고 이십삼 호가 있는데 이십일 호는 보통 다른 브랜드의 이십일 호보다는 조금 더 뽀얀 느낌이고, 이십삼 호 같은 경우도 내추럴하면서도 그래도 나중에 darkening이 적게 오게 하는 그런 정도의 이십삼 호예요. 저는 오늘 이십삼 호를 가져와 봤고 텍스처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착붙이에요. 파운데이션과 파우더가 딱 이렇게 조합을 시켜서 그게 피부에 딱 밀착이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 피부 텍스처 보세요. 세미매트 제형이지만 그래도 내추럴한 그 광을 포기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피부가 매끈해 보일 정도의 보송한 그런 텍스처인데 잡티 같은데 여기다가 조금 얹으시면은 얹는 대로 탁탁탁탁 쌓여요. 그래서 커버력은 상당히 이렇게 높은 편이에요. 피부가 아주 매끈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뭐 모공이 조금 늘어져 있다든가 요철이 있다든가 그런 분들이 파우더 없이 요것만 탁 했을 때 보송하면서도 내추럴한 그런 건강한 광은 살릴 수 있는 그런 예쁜 피부톤을 만들어줘요. 한번 두 개 같이 비교해 볼게요. 이쪽은 한스킨이었고 여긴 노머시잖아요. 그래서 마스크는 요건 제형 자체가 약 수분감이 있다 보니까 묻어남은 조금 있고, 요거는 세미 매트 제형이 갖는 그런 이렇게, 이렇게 쓸리는 그런 느낌 있죠. 그런 느낌으로 마스크에 묻어나긴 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에 무너짐 정도는요, 한스킨 같은 경우는 날라가 있고 그냥 광만 이렇게 살아가지고 이렇게 있는 편이거든요. 노머시 같은 경우는 유분기가 살짝 올라오면서도 예쁘게 부드럽게 무너지는 편이에요. 또 그렇게 사실 만들려고 노력을 했었었고요. 그거는 유분 제거하신 다음에 얇게 한 번만 깔아주시면 다시 한번 또 보송하게 피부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네, 오늘 이렇게요, 홍이모가 픽한 마스크 속에서도 예쁘게 무너지고 밀착력 좋고요. 그러면서도 피부가 내추럴해 보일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쿠션들 추천해드려봤는데요. 쿠션 고르실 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홍이모가 잔소리 하나 할게요. 쿠션 안에 들어있는 그 필름이 들어있죠? 그거 웬만하면은 떼지 말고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품의 수분감이 좀 덜 날아가니까 훨씬 더 좋은 상태의 그 텍스처를 얼굴에 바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쿠션 안에 들은 퍼프 우리 좀 깨끗하게 빨아서 쓰도록 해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